건데요. 답하세요. 만 한다는 거죠. 전달한다는 겁니까? 뭐 어쩌겠다는 겁니까? 아니, 아까 전달 못 하겠다고 했거든. 자, 아까 똑같은 질문이 나왔을 때안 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했는데 지금 이해했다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I mean I understand what the lawmaker was saying. I, I am in charge of c o u p a n g Korea. I feel a deep responsibility for this incident. 뭐 I will continue to manage it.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은 위원님께서 해주신 요청 사항을 잘 이해했다는 뜻이고, 저는 쿠팡 한국 법인의 대표 이사로서 본 사안과 관련해서 깊은 책임감을 통감하고 있으며 최선을 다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겠다 말씀드렸습니다. 사과하라고. 김범석 증인에게 요청해 줄 의향이 있냐고 물었잖아요 아까 안 한다고 그랬어? 네. 아니 그냥 있어요 없어요? 입국금지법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냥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이건 안할 거죠? 네. 쿠팡 미국 본사 주소지가 어디죠? 워싱턴주 시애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캘리포니아에 있는 사무실은 뭐죠? 없어요, 캘리포니아에 We do. We have a large office in in northern California and another in southern California. We have several 네. offices throughout the United States. 아, 길게 하시 네, 맞습니다. 저희가 어, 큰 사무실을 어, 잠시만요. 어, 세호텔리페 통역 통역 하시는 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제 제가 어디 있냐? 워싱턴 D.C.에 있다. 그 다음에 캘리포니아 있냐 맞다 이렇게만 답하라고요 그렇게만 통역하시면 된다고요 액세서리 빼달라고 부탁드렸죠? I'm to fully your 네, 질문하신 내용에 대해서 충실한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저 화면 드세요. 달라웨어주 윌밍턴 노스오렌지 스트리트 의 o 미국 i 라웨어주 윌밍턴 노스오렌지 i n 리트 o n w i 번지 쿠팡의 미국 본사 i 쿠팡 i n g t o n Wilmingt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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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이 l m i n g t 대한민국 서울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곳은 쿠팡 INC 외에도 28만 개 기업의 법적 주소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미국 상장기업의 절반 이상이 델라웨어를 본사 주소지로 둔 이유는 기업 운영의 편의성 때문입니다. 회사법이 간단해 하루 만에 회사를 세울 수 있고, 한국과 달리 대주주 의결권 3% 이내 제한 없이 이사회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사가 불법 행위가 아닌 경영상 판단으로 회사에 손해를 끼쳐도 책임을 묻지 않아 델라웨어 법원이 방패 역할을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델라웨어 법원 자체가 포퍼럴 프렌드, 굉장히 친기업적인 그 법원입니다. 그래서 델라웨어 법원에는 저희가 소송을 하려면 좀 문턱이 다른... 이이해 문제는... 예. 미국에서 쿠팡에 집단 소송을 제기하는 법률 대리인 측에선 델라웨어 법원 대신 뉴욕 연방 법원에 소송을 제기하기로 했습니다. 한 본사, 한 잉크를 상대로 미국 뉴욕 연방 법원 아, 소비자 집단 션을적제기니다또 주소지만 델라웨어에 두고 다른 주에서 돈을 벌어도 8.7%의 주 정부 법인세가 면제되는 점도. 쿠팡 본사가 델라웨어에 있는 또 다른 이유입니다. 이곳 델라웨어에 있는 쿠팡 미국 본사를 상대로 한 집단 소송 신청자는 2,600명을 넘어섰는데, 법률 대리인 측은 2주 안에 뉴욕 연방 법원에 소장을 제출한다는 계획입니다. 델라웨어에서 YTN 네, 정보 드렸고요. 다음 거 봅시다. 아까 신성범 의원님. 신성범 의원님하고 i 영두 의원님이 계속 제기했던 문제이고요 이거에 대한 로저스 증인의 답변을 다들 들으셨습니다 다시 확인했는데요 제가 영문과 우리나라 말 번역을 같이 올려놓았으니 읽어보시죠 w I don't k 로저스 씨가 밀리컴에서 나온 게 2020년입니다. 그리고 2012년에서 2018년 사이에 TIGO의 내물 공작 불법 행위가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2018년에 초기 수사를 종결했습니다. 이유가 뭐냐? 혐의가 없어서 깨끗해서 이노센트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저기 나온 대로 TIGO 과타멜라의 당시 과타멜라 주주가 운영상 지배력을 행사하여 밀리콤의 핵심 정보에 접근하는 것을 차단하고 임직원들이 조사에 협조하거나 시정 조치를 이행하도록 밀리콤이 요구하는 걸 방해했습니다. 그래서 할수 없이 종결해서 무혐의 처리된 겁니다. 그런데 2020년 새로운 증거가 나옵니다. 그래서 소송이 진행됐고. 2012년에서 2018년 사이 로저스가 근무한 시기와 겹치는 저 시기에 범법 행위가 있었다는 게 확인됐습니다. 기소유예된 이유는 물론 FFI가 계속 지금 수사 중이고요. 1억 1,800만 달러 벌금을 내서 기소유예인 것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그런 분을 방패로 내세워서 김범석 증인이 대한민국 전체를 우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박미통희 대행님. 네. 지금 박미통희가 이 사안에 대해서 할수 있는 일이 뭡니까? 예. 그 기본적으로 이제 네, 오늘 청문회에서도 많은 위원님들이 지적하셨듯이 이 유출 이후의 2차 피해에 대해서 많이 염려를 하고 계십니다. 그차 피해가 드러나는 양상이 그 불법 스팸 또는 스미싱, 피싱 이런 정보들이 유통되는 거 이게 문제가 되는 것인데요. 이거와 관련해 가지고 방미통위에서는 어, 불법 스팸 스, 모니터링을 강화를 하고 있고 어, 이제 키사하고 같이 협, 협력해서 강화하고 계정이나 사이트의 삭제 조치를 바로 지금 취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양은 많지 않습니다만, 이게 결국은 굉장히 잠재되어 있는 위험이 계속 상당 기간 계속될 것이라고 저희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들 장기간 그, 그 태세를 늦추지 않고 경각심을 가지고 계속 살펴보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오늘 또 여러 차례 청문회에서 나왔습니다마는, 그 이용자의 계정 탈퇴를 어렵게 하는 행위, 이 부분이 지금. 어, 개보위에서도 의결을 하셨, 하신 바가 있습니다만, 저희 방위통위에서도 12월 4일자로 바로 그이 부분에 대해서 시정을 요구를 했고, 12월 7일자로 쿠팡으로부터 1차 부족한대로 어, 회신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거기서 더 나아가서 이게 전기통신사업법상의 금지행위 위반에 해당하는 것은 아닌지를 저희들 판단해서 그, 이그 이용자의 이익을 현저히 해야 하는 방식으로 뭐 해지권을 제한하는 행위 거기 해당하는 것으로 판단한다면은 시정 명령 또는 과징금 조치까지 나아가려고 지금 조사의 착수한 상태입니다. 네. 그 조사는 언제 끝날까요? 아, 그 부분은 지금 조사 중에 있는 상황인데요. 어쨌든 이제 우리 위원회 구성을 잘 마무리해 주시면 위원들이 모이면은 숙기해서 의결이 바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서둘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상황은 이런 겁니다. 개인정보 보호위원회, 그리고 과기부, 그리고 방미 통위까지 우선 한 가지 사안 탈퇴 탈퇴를 쉽게 해라 네, 이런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쿠팡이 복지부동인 거예요. 네 예. 맞죠? 예, 맞습니다. 그 과기부 총리님, 쿠팡이 네. 뭘 믿고 이런다고 생각하세요? 어, 언론에서도 보도됐다시피 뭐 고객들이 다시 쿠팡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자, 뭐 자신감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지금 김범석 같은 증인에 대한 입국 금지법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법 보셨죠? 네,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입국 금지를 시키는 것도 뭐 중요하지만 일단. 대한민국 국민 앞에서 사고, 아, 사과를 하는 것이 먼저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괜찮으시면 제가 한 가지 좀 말씀 네. 드리겠습니다. 그 오늘의 어, 청문회 참여 참, 참여하면서 어, 이렇게 부, 어, 저희 정부 차원에서 부처 간에 나름 열심히 뭐 추진한다고 노력했지만 부족한 부분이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일 그 부총리 주관 그 과학기술 장관 회의가 열립니다. 이때 긴급 안건으로 어, 이 쿠팡 대응하기 위한 TF에 대한 안건을 좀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침해 조사에 대한 어떤 법무처 법무처 차원에서의 어떤 그 TF 그리고 2차 피해 그리고 증벌적 가징금 이 종합적으로 저희가 살펴볼 수 있는 TF를 꾸려서 대응할 수 있는 안건을 올려서 종합적으로 정부가 좀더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재질이 하실 위원님들 계실까요? 네. 이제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님 이안 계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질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최영두 위원께서 서면 질의를 해 주셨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등은 7일 이내에 서면 질의에 대한 답변서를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안건을 모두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러나 핵심 증인들이 모두 빠졌고. 의사소통이 안 되는 외국인 증인을 내세운 김범석 증인의 삐뚤어진 전략으로 청문회가 매우 어려운 상황에서 진행됐고, 국민들 보시기에 매우 매우 답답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의 답답함도 답답함이고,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도 대한민국 정부대로. 할 일을 제대로 해야 한다는 요구가 강한 시점입니다. 국회는 국회대로 국정조사 등 즉시 준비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앉아 계셔 주신 증인과 참고인 분들 중에 혹시 이 발언은 꼭 해야 되겠다라는 것이 있는 분 계실까요? 시죠 네, 김홍민. 예, 저는 말씀하시 어, 요구하고 싶은 게 정상 기일 네이버하고 똑같이 조정해 주실 거을 대표한테 확답을 좀 받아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범석 증인 아니면 아무도 다못할것 같지만 답해 보시죠. Yes, I'd be happy to answer that question. Our services and neighbor services are incredibly different. We provide logistics services end to end to the sellers, uh, which other services do not. Uh, there are many reasons with a different business structure why our AP days are structured differently. 네 해당 질문에 대해서 제가 답변드리겠습니다. 저희의 서비스는 어, 네이버와 다릅니다. 저희 같은 경우 판매자들의 상품을에 대해서 물류와 배송 부분까지 다 커버하여 엔드투엔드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어, 비즈니스 구조를 갖고 있는 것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안 하겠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어, 행정실에서는. 쿠팡이 중소상공인 소상공인 지원 금리가 여타 은행들에 비해서 저금리라고 답변을 했는데 오늘 그 답변했습니다. 그런데 18.9%의 고금리임이 확인됐잖아요. 이와 관련하여 위증으로 고발할 수 있도록 일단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실과 의논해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혹시 잠깐만요. 네, 혹시 어, 김도승 참고인, 김창희 참고인 늦게까지 계셨는데 혹시 조언하시고 싶으신 게 있으실까요? 김도승 김도승 참고인께서도 네, 말씀 부탁드립니다. 먼저 하시고. 네. 네, 짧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정보보의 사고나 해킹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사실 발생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끊임없는 노력이 많이 필요하고 그리고 좀 조직적이거나 구성적으로도 많은 그 노력과 좀 훈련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이런 노력들을 좀 많이 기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정보가 지금은 조금만 세워나갔다라는 표현들을 많이 쓰고는 하는데 이 정보들을 조합하면 사실 위험한 정보도 될수 있기 때문에 작은 정보라도 소홀하지 않고 놓치지 않고 잘 지켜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